자신의 참모습을 찾고 진정으로 영혼이 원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모든 아름다운 사람들에게 드립니다. 영혼의 새.
제이가 태어나던 날, 제이의 가슴 속에 작은 새 한 마리도 제이와 함께 눈을 떴어요. 제이의 가슴 속에 둥지를 튼 작은 새는 제이와 함께 자랐고 제이가 하는 모든 것을 함께 했어요.
우와, 정말 재밌다. 그치?
응, 정말.
제이가 웃으면 새도 따라 웃고 제이가 기뻐하면 새도 함께 기뻐했죠. 제이는 커다란 느티나무에 기대앉아 날마다 새와 놀았어요. 제이가 눈을 감고 혼자만의 상상에 잠길 때면 새는 날개를 활짝 펴고 제이의 상상 속으로 푸드득 날아들었죠.
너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무엇이든 될 수 있어.
그래, 그래. 너와 함께라면 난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무엇이든 될 수 있어.
가끔 어른들의 꾸지람이나 친구들의 무관심으로 제이가 슬퍼할 때면 새도 따라 슬펐지만 힘을 내 제이에게 노래를 불러줬어요.
나 지금 너무 슬퍼.
괜찮아, 제이야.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내가 있어. 내가 널 지켜줄게. 나는 늘 네 곁에 있어.
제이도 새의 노래를 따라 불렀죠.
맞아, 다 잘 될 거야. <laughs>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내가 있어. 내가 널 지켜줄게. 나는 늘 네 곁에 있어.
제이와 작은 새가 함께 노래할 때면 느티나무 연초록 이파리들도 따뜻한 햇살과 부드러운 봄바람도 노래를 따라 불렀어요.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게 내가 있어. 내가 널 지켜줄게. 나는 늘 네 곁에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게 내가 있어. 내가 널 지켜줄게. 나는 늘 네 곁에 있어.
시간이 흐르고 제이는 쑥쑥 자랐어요. 새로 사귄 친구들도 많아졌고 부모님과 선생님이 원하는 일을 해내느라 제이는 점점 더 바빠졌죠.
정말이야. 내가 봤다니까.
그래, 진짜라고 해두지 뭐.
진짜.
언제부턴가 제이는 느티나무를 찾지 않게 됐고 새보다는 친구들과 노는 것이 더 좋아졌어요. 작은 새는 홀로 있을 때가 점점 더 많아졌어요.
제이야, 나를 잊지 말아줘.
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릴수록, 더 바빠질수록 제이의 마음에는 상처도 하나둘씩 늘어갔어요. 제이가 마음의 상처를 입을 때마다 새도 똑같이 상처를 입었지만 언제나처럼 힘을 내 제이를 위한 노래를 불렀죠.
힘내, 제이야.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내가 있어. 내가 널 지켜줄게. 나는 늘 네 곁에 있어.
하지만 제이의 마음은 이미 다른 것들로 꽉 들어차서 새의 노랫소리를 더 이상 들을 수 없었어요. 어느새 제이는 어른이 됐죠. 직장을 구했고 아내와 아이도 얻었어요. 더 많은 할 일과 돌봐야 할 사람들에 둘러싸였죠. 이제 제이는 행복하다는 말보다 바쁘다는 말을 점점 더 많이 하게 됐어요.
아, 정말 바쁘다 바빠.
제이는 날이 갈수록 지쳐갔어요. 자신에게 힘을 내라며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주던 작은 새가 있었다는 사실은 까맣게 잊어버린 채 말이죠. 더 이상.